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빌 월시는 이 승 십사 패의 꼴찌팀을 이 년 만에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전설의 미식축구 감독인데요. 그 방법이 좀 특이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우승이다, 승리다 이런 말 대신 자잘하고 구체적인 실천을 주문한 건데요. 선수는 연습하는 운동장에서 앉아서는 안 된다. 코치진은 넥타이를 매고 셔츠를 단정히 입는다. 라커룸은 깔끔하게 정돈해야 한다. 흡연, 싸움, 욕설은 철저하게 금지한다. 모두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. 마음을 다잡는 행동을 하나하나 해내기. 그게 방법입니다.